로슈! 진짜 잘 간다. 다 따라가고 있어. <laughs> 그렇게 무섭게 쳐다보지 마. <laughs> 카메라 기피증 있나 봐. 아니, 산에 오르기도 전에. 여길 어떻게 올라갔어? 한 번에 폴짝 뛰어가던데. 로슈야, 언니 힘든데? <laughs>
옷을 너무 잘못 입었다.
내가 그랬지. 로슈 그 옷 안 입어도 된다고 했지. 해놨어? 숨차?
그런 것 같아.
나는 아까부터 숨차. 진짜 잘 간다.
삼거리에서 오른쪽.
끝났어?
로슈 끝났냐고! 와, 드디어 김밥 먹자. 김밥 먹으러 오신 분. <laughs>
저 할배 소리밖에 안 들릴 거야.
로슈 언니 김밥 좀 먹자. 언니 김밥 먹으러 온 사람이란 말이야.
김밥 보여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짠! 로슈 거는 아니지.
아, 나름 편스토랑이네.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골라왔구나. 뭐야, 밥이 다르네 색깔이? 먹을 줄 모르는구나.
이렇게 까는 게 아니구나. <laughs> 참사, 대참사.
답답하다 진짜. 아, 답답하다 진짜.
<laughs> 대참사.
젓가락 있는 사람도 아니면서.
나 이거 어떻게 먹지? 순간 생각하면서. 근데 여기에 이 절취선을 지금 발견했어.
와, 이거 다시 쑥쑥 밀어서 빼는 건데 이걸 어떻게 다시 다 조져놓고.
어떻게 다시 해줘.
<laughs> 저봐.
<laughs> 아니, 오빠는 할 수 있어. 로시 우린 이거 먹고 있죠? 사이좋게 셋이서 먹고 있네. 오늘따라 되게 잘 기다리네.
이거 마지막이야.
마지막 나한테 양보하는 거야?
하나씩 남았다고.
응.
양보 원했어 혹시? 그럼 이거 양보해줄까?
야, 언니랑 형아는 한 줄 두 명이서 나눠 먹는데 너는 두 줄을 혼자 다 먹네. 젤리 먹을래? 롯데샌드 먹을래?
먹고 싶은 거 먹어. 근데 뭐 어디 하나 더 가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? 30분 올라와서 이건 진짜. 아, 이거 아차산 표지석은 가야지.
그거 없어, 아차산엔.
있어, 아차산 있어.
없다고 했어.
있어.
오, 야.
깡패, 깡패.
<laughs> 다 털어먹었어.
어? 이거 깡패 아니야 이거.
야, 언니가 롯센에 잠시 한눈판 사이에
없어, 없어. 없어, 없어. 뭐 설거지 할 거야 이것도?
다 털어먹었어. 언니가 잘 기다리네 라고 한 게 실수였지?
없어. 너 이거 내가 갖고 온 거 단 거 같은데 이게?
맞아, 이제 없어.
큰일 났네. 너도 롯데샌드 먹어야겠다 이거.
그럼 이 로슈 먹을 거 없어서 용마산 못 가겠다.
용마산까지 갈 생각도 없다니까. 그 표지석만 난 보면 된다니까.
봐봐, 로슈. 봐봐. <laughs> 얼음이야? 로슈 봐봐. <laughs> 고장났어.
로슈.
오, 멋있는데.
가자.
갈 수 있겠어?
출발.
안 보이는 거 아니야?
내 잘 보인다 우바. 출발.
<laughs> 로슈 발걸음에서 발랄함과 경쾌함이 떨어졌어.
어. 그러게. 아빠가지 않네. 굉장히 차분한 강아지가 됐어.
<laughs> 겁나 귀여워.
아, 엄청 멀구나. 생각보다 멀다.
엄청 멀어? 그럼 우리 안 가는 거야?
어. 나는 갈 수 있는데 자기가 안 간다고 할 것 같은데?
어우, 다리야. 봐봐.
지금 여기서 요만큼 왔는데. 이렇게 가서 내려와서 이렇게 오자.
아, 그래.
그래. 출발.
일로 가는 거 맞아? 이 계단 가는 거라고? 어, 로슈 잘 못 가. 아, 잘 가네.
우리 잘 가. 우리를 찍어야 되는 것 같아. 빨리 오라고 그래.
로슈! 아! <laughs> 그렇게 무섭게 쳐다보지 마.
보이지? 고글 아니야? 몸매 관리 잘했네.
고글 썼어, 고글. 아, 점점 올라가고 있다. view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.
아, 맞네.
응.
view는 좋아지지만 view는 안 좋아. <laughs> 이 아차산을 지키는 개 같아. 가자.
<laughs> 가자.
저기 비나 봐.
<laughs> 들었어? 비나봐 들었어?
굉장히 이 아이들은 산에 오면 힘들어진다. 조용한 산책을 원한다면 진실로 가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왜 흐흐흐 하고 웃기만 하면 되는데. 로슈 형한테 언제까지 갈 거냐고 좀 물어봐.
가자, 가자. 돌아가자. 내려가자.
<laughs>
시원하네, 여기.
로슈?
성격 좀 주의해야겠다.
<laughs> 로슈는 집에 가서 삼계탕. 언니는 집에 가서 제육볶음 먹을 거야. <laughs> 막걸리도 먹을 거야. 막걸리를 먹기 위해 산에 갔다 오는 것이지. 아, 우리 강아지가 제일 잘 내려가네. 어떻게 내려가냐.
이거 안 돌아오고
<laughs>
올라갈 때는 언니 계속 다 봐줬는데.
맞아. 너 올라올 때는 언니 계속 체크했잖아. 계속 압박했잖아. <laughs>
동생이
근데 왜 내려갈 땐 안 봐줘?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아차산을 지키는 게.
점잖은 강아지라고 하셨어. 어떤 분이.
오, 진짜 점잖은 강아지인 척하고 있네. 진짜 멋있다, 오늘.
니네는 저기 가능하니? 모델을 하려면 저렇게 해야 돼.
<laughs> 짠. 로슈 왜 안 나와? 오늘도 성공적 떡실신 예상?